안녕하세요. 저희는 돼지 고양이. 전혀 할 마음이 없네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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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에 끝났어요 이제.
자, 다시.
자, 이제 돼지공룡. 지원이가 이제 커피를 사러 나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조지기를 하나 기획을 하고 왔어요.
조져버려.
아니요 아니요 둘이서 당신을 조질 거를 기획을 하고 왔어요.
아, 그런 거였어?
네, 무선 마우스로 조정을 할 거예요.
응.
조정을 할 건데 그거를 일단 지금 빼고 그건 안 되는 걸로 바꿔놓고, 네, 당신이 야스타임을 <laughs> 가지시면 됩니다.
응. 어허. 아, yes yes yes.
Happy happy time! Happy! 근데 이제 좀 지원이가 좋아하는 쪽으로 해주세요.
아, 그러면은 약간 좀 남자들끼리 지원이 스타일 그런 거 아닌가?
아, 그런 거 아니고요.
지원이가 그때 나한테 술 먹고 얘기했는데.
지원이는 저쪽이 좋다고 했는데 약간 Oh yes!
아, 그랬어?
Wow! <laughs> 이런 게 존나 좋다고.
아, 좀 거친 거 좋아하는구나.
어, 거친 거 좋아한다는데?
하드한 거. 오케이, 그런 걸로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짓궂게 좀 놀려주세요.
아, 오늘 한번 짓궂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보는 사이트가 있죠?
열세 개 정도 <laughs> 사이트가 있어요. 리스트가. 제가 아껴두고 있는 사이트 중에 세 번째 거 오늘 지원이에게 맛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주 많네요.
Yes yes. 면상들도 더면상 새로 하더라. 이래도 어 그래, 더돼지 더돼지 더돼지로 해, 더돼지 더돼지.
더 돼지. <laughs> 더 돼지. 더 돼지가 존나 웃기다. 더 돼지.
야, 그래서 몸이 좀 좋아진 거 같냐? 내 눈에는 아니거든?
아니, 아 웃기지 마. 빠졌잖아.
아, 근데 잘 모르겠어.
아니 근데 팔뚝은 안 빠져서 그런데 얼굴은 빠졌잖아. 아 확실히 빠졌잖아. 아니 괜히 깎아내릴 생각하지 마.
아니야, 나, 내가 진짜 내가 진짜 내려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왜 난 잘 모르겠지?
시바이 칠 생각하지 마.
<laughs> 정답입니다.
아니 근데 되게 오랜만에 봐서 나는 한동안 안 봤잖아, 너 운동하고.
어, 그니까.
그래서 아, 많이 변화가 돼 있겠구나, 좀 내가 한 번에 딱 알아챌 수 있겠다 했는데 진짜 모르겠어.
와, 존나 맛있다.
거짓말 치지 마. 나 이런 사람 처음이네.
막 주변에서는 살 빠졌대 이렇게?
당연하지. 네가 시켰지.
뭘 내가 시켜?
살 빠졌다고 하지 말라고.
야, 이제 가자.
야, 난 잘 모르겠으니까 <laughs> 벗어봐.
아이씨. 아 진짜.
이제 가자.
아니 진짜 누가 봐도 빠졌는데?
가자니까. 야, 이거 맛있다. 잘 먹을게.
가자.
야, 그래, 맛있게 먹어.
잘 먹을게. 나는 시월에 먹어야겠다.
가자, 가자.
그 전에 미진이가 다 먹을 거야.
내가 다 먹을 거야.
그래, 냄새 안 맡고 있어. 아, 이제 가라 진짜로. 나 저기 할 거 있으니까.
가자, 가자.
가자.
이거 가져가.
짐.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이것도.
아우.
아우, 씨.
아우.
아우.
아, 이것도 좀 치워줘.
아우, 씨.
안 받네 이 새끼들 이제. 씨발. 야, 가라.
갈게.
아씨, 죽이네.
아유, 오빠 놔두고 간 게 있어가지고.
아 진짜?
네.
아니, 잠, 잠깐만.
왜?
아니야, 아니야. 놔두고 간 게 있어가지고.
어, 뭔데?
아니, 나올 건데? 나올 거거든요? 마우스 무선으로 막 조정되고 이러지 않았어요?
어?
뭐야, 너 어디 있었어?
아씨.
왜?
너 여기 있었어?
아니 이거 안 되는 걸 주면 어떡해. 아니, 아 저걸 보라고. 아니 모니터 보라고. 아니 모니터 보라고.
아니, 씨발.
아니 진짜, 아, 나 진짜 저거. 아니 난 얘가 이거 볼 줄 몰랐지. 나 보려고 본 게 아니야 진짜.
야, 너 씨발, 야, 내 개인 사생활이 개새끼, 개새끼.
그러면은 저거 지원이가 좋아하는 걸로 좀 틀어줬어?
아, 장난 아니야. 예. 야,
아니 진짜 존나 개더러워 진짜.
너 솔직히 약간 짜릿했지?
아니, 아니 이거 평소에 보는 거야?
아니, 내가 골라서 해달라고 했어. 이제 지원이가 좋아하는 취향으로.
야, 좋더라.
지원이가 어차피 이렇게 해야 되니까 마우스를 <laughs> 해야 되니까 계속 볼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왜 아니 왜 안 되는 걸 준 거냐고.
당연히 안 되는 걸 주지. 널 조지는 건데.
아 저거 좀 꺼 제발.
야, 됐으면 뭐 어떻게 하려고 그랬는데. 네가 좋아하는 장면을 넘기려고?
아니
<laughs> 진짜 안 나온 거야, 자기가 좋아하는 장면으로. 아, 진짜 바지라도 벗어야 돼.
지원아, 이거 좀 치워줘.
아 이거.
뭐 묻었을 거야. 야, 조심해, 내 새끼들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진정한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진실한 마음 하나면 되는 걸. 나는 도대체 왜 싸구려 웃음으로 친구를 사귀려 했던가. 바보처럼.